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자료는 구약성경 민수기 14장에서 16장 해설입니다.
네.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 바로 앞에서 보였던 그런 반응, 그리고 그 결과, 또 그 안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은혜와 내부 갈등, 이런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는데요.
음.
이 오래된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어떤 통찰을 주는지 한번 깊이 들어가 보죠.
네, 이 부분이 참 흥미로운 지점이죠. 인간의 어떤 실패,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하심, 이게 어떻게 맞물리는지, 또 공동체 안에서 리더십에 대한 도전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이런 걸 볼 수 있는 중요한 대목입니다.
그렇죠.
단순한 사건 기록, 그 너머의 의미를 좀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14장부터 볼까요? 가나안 정탐 후에 백성들 반응이 정말 극적이에요.
네, 맞아요.
10명 중에 10명, 그 부정적인 보고를 듣고 밤새 울고 불평하고 모세와 아론, 심지어 하나님까지 원망하잖아요.
네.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 말까지 나오죠.
와, 이건 뭐 거의 출애굽 자체를 부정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들의 불신앙이 결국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고도 40년 광야 생활이라는 혹독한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40년이요?
네. 하나님께서 그 원망 소리를 들으시고 그 세대는 가나안에 못 들어간다. 이렇게 선언하시죠. 근데 또 흥미로운 점은 그 직후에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 없이 자기들끼리 가나안 족속과 싸우려다 호르마에서 크게 패배했다는 사실이에요.
아, 맞아요. 그 패배에 꼭 그 중요한 경고 무시하고 일을 벌였다가 실패하고 나서 뒤늦게 원래 계획대로 해보려는데 이미 타이밍 놓친 그런 느낌.
네, 정확합니다. 이 실패가 주는 교훈이 뭘까요?
글쎄요.
이게 바로 신앙 없는 인간적인 열심, 그 한계를 너무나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아,
그들에게 진짜 필요했던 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회개, 또 믿음의 회복이었지, 뭐랄까, 스스로 상황을 만회하려는 그런 조급한 행동이 아니었던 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때와 인도하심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는 과정이었군요.
네, 그렇죠.
근데 참 놀라운 건 이렇게 큰 불신앙과 실패 뒤에도 이야기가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맞아요. 15장으로 넘어가면 하나님이 다음 세대를 향한 약속을 계속 이어가시면서 가나안 땅에서 지킬 제사 규례들을 알려주시잖아요.
네.
심판 선고 바로 뒤에 이런 약속과 규례가 나온다는 거, 이거 자체가 엄청난 은혜의 메시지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 타이밍이 정말 중요해요. 심판 중에도 미래를 향한 계획, 또 관계 회복의 길, 그러니까 제사를 제시하시는 거죠.
그렇군요.
이 제사 규례는 하나님과의 화해를 의미했고 심지어 이방인이라도 회심하면 공동체 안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었습니다.
오, 포용적이네요.
네, 그리고 첫 수확물을 드리는 규례, 이건 모든 소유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이걸 인정하고 삶의 우선순위를 바로 세우라는 의미가 담겨 있죠.
아, 부지 중에 지은 죄에 대한 속죄 규정도 참 인상 깊었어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용서의 문을 열어두신 거니까요.
그렇죠. 인간의 연약함을 아시는 거죠.
근데 동시에 하나님을 알면서도 고의로 반역하거나 말씀을 멸시하는 죄는 정말 엄격하게 다루시더라고요. 안식일 어긴 사람을 돌로 치는 사건처럼요.
네.
이 차이가 좀 극단적으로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여기서 핵심은 고의성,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정면 도전인 것 같아요.
아, 고의성.
네. 공동체의 거룩함, 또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근본적으로 훼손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단호한 심판이 따랐던 거죠. 은혜는 정말 값없지만 그렇다고 결코 가볍거나 값싼 게 아니다. 이걸 보여주는 겁니다.
은혜가 값싸지 않다.
네. 동시에 옷단술처럼 일상에서 말씀을 기억하고 거룩해 살도록 돕는 어떤 시각적인 장치들, 이런 은혜의 방편들도 마련해 주셨어요. 계속해서 당신의 백성을 빚어가시는 모습이죠.
그런데 40년 광야 생활이 시작되자마자 이번엔 외부가 아니라 내부에서 정말 심각한 문제가 터지죠. 16장의 고라 반역 사건입니다.
네, 고라의 반역.
레위 지파인 고라 그리고 르우벤 지파의 다단, 아비람 이런 사람들이 일어나서 모세와 아론에게 반기를 들어요.
그렇죠.
회중 전체가 다 거룩한데 왜 당신들만 나서느냐 이런 논리인데 얼핏 들으면 꽤 민주적이고 평등하게 들리기도 하는데요.
네, 표면적으로는 그럴듯해 보이죠. 하지만 본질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영적 질서와 권위에 대한 도전이었습니다.
아, 본질은
네. 고라에게는 제사장직에 대한 야심이 있었고 또 르우벤 지파 사람들에게는 아마도 장자 지파로서 잃어버린 리더십에 대한 불만, 이런 게 있었겠죠.
서로 다른 불만이 뭉친 거군요.
그렇죠. 서로 다른 불만이 모두가 거룩하다는 명분 아래서 결합된 겁니다. 모세는 이걸 자기가 직접 해결하려 하지 않고 하나님의 판단에 맡기죠.
그리고 정말 무서운 심판이 내리잖아요. 땅이 갈라져서 반역자들이랑 그 가족들을 삼켜버리고 또 향로를 들었던 250명의 지도자들은 불에 타 죽고.
네, 하나님의 직접적인 개입이죠.
근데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건 백성들이 이 끔찍한 광경을 보고도 또 모세와 아론을 원망한다는 거예요.
아, 맞아요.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다 이러면서요. 아니 이쯤 되면 학습 효과라는 게 없는 건가 싶을 정도로.
참. 인간의 완고함, 그리고 책임을 전가하려는 성향을 정말 극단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네.
결국 또다시 염병이라는 재앙이 백성들에게 임하죠. 바로 그때 아론이 모세의 지시로 향로를 들고 진노하신 하나님과 죽어가는 백성 사이, 그러니까 죽은 자와 산 자 사이에 서서 속죄를 합니다.
아, 그 장면.
네. 그러자 재앙이 멈추죠. 자신을 반역했던 사람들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중재에 나선 이 모습.
이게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사역을 아주 강력하게 예표하는 장면입니다.
와, 정말 극적인 장면이네요. 오늘 민수기 14장에서 16장까지 이스라엘 백성의 그 끝없는 실패와 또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속을 지키시는 그 신실하신 은혜를 참 입체적으로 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반역과 불신앙 속에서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회복의 길을 여시고 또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부르시는군요.
그렇습니다. 이 이야기들은 결국 우리에게 믿음과 순종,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합니다.
네.
또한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고 길을 여시는 그리스도의 은혜를 생각하게 하죠. 칼뱅도 말했지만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를 겸손하게 하시려고 우리 눈에는 좀 부족해 보이는 사람을 지도자로 세우기도 하신다는 통찰. 이것도 이 맥락에서 되새겨볼 만합니다.
그렇군요. 자, 이 이야기들을 마주하면서 여러분은 삶에서 만나는 어떤 도전이나 권위 혹은 리더십 앞에서 어떻게 반응하고 계신가요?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하신 은혜와 말씀을 매 순간 기억하게 하는 여러분만의 옷단술은 무엇인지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